안녕하세요. 보드마스터 박쌤입니다. 오늘은 악시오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Reiner_Knizia의 인지니어스 게임의 쉬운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종류의 타일을 연결하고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먼저 구성품 살펴볼게요. 뚜껑을 열면 설명서 한 부가 있는데요. 아직 한글판은 나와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게임판 1개와 두꺼운 종이로 되어 있는 점수판 4개, 그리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피라미드 20개가 있습니다. 점수말은 5가지 색상이 4세트로 20개가 들어있고 타일 받침대 4개, 그리고 주머니 1개와 종이 타일로 되어 있는 타일이 100개가 들어있습니다. 게임 준비 같이 해볼게요. 게임판을 테이블 가운데 펼쳐놓고 피라미드는 게임판 근처에 쌓아둡니다. 그리고 타일 받침대와 점수판 하나씩 받아서 자신의 앞에 놔주면 됩니다. 점수말은 5가지 색상을 하나씩 가져와서 자신의 점수판에 있는 같은 색깔 0점 칸에 올려놓아 주세요. 주머니에 타일을 넣고 잘 섞은 후에 타일 5개씩 뽑아와 자신만 볼 수 있도록 타일 받침대에 꽂아주세요. 게임판을 보면 인원수에 맞도록 영역을 사용할 수 있게 색깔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시작 플레이어를 정해주시고 시작 플레이어부터 첫 번째 턴에는 게임판에 그려진 모양의 타일을 내려놓습니다. 게임 진행은 자신의 타일 한 개를 게임판에 올려놓기, 점수말 이동하기, 타일 보충하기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플레이어부터 자신의 타일을 하나 선택하여서 같은 모양이 있는 곳에 타일을 내려놓습니다. 자신이 내려놓은 타일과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같은 모양의 개수만큼 점수를 얻는데요. 자신이 내려놓은 타일은 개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얻은 점수만큼 점수말을 이동하고 차례를 마치기 전에 반드시 타일을 보충하세요. 차례를 마쳤다면 왼쪽에 있는 플레이어가 동일하게 게임을 진행합니다. 두 번째 턴부터는 원하는 모양의 타일 옆에 내려놓을 수 있는데요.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곳을 잘 선택해서 내려놓아야겠죠? 지금과 같이 보라색을 내려놓았을 때는 각각 1점씩 해서 2점을 얻게 됩니다. 다음은 인지니어스와 다르게 악시오의 재미있는 요소인데요. 타일을 내려놓고 타일로 둘러싸인 빈 공간이 만들어졌다면 피라미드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피라미드를 배치하고 피라미드에 인접한 기호 하나당 1점씩 추가로 얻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 타일을 내려놓고 얻을 수 있는 기본 점수를 계산하고 피라미드에 둘러싸여 있는 보라색 그리고 빨간색 2개, 초록색 1개 각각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도 피라미드를 놓을 수 있고 피라미드에 둘러싸여진 세 군데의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피라미드를 놓을 수 있고 피라미드를 둘러싼 두 군데의 점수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게임 중 가장 낮은 점수의 타일이 없는 경우에는 모두에게 보여주고 모든 타일을 바꿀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악시오는 인지니어스와 동일하게 자신의 점수말 중에서 가장 낮은 점수를 비교해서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이기기 때문입니다. 내 차례에 타일을 놓고 점수말을 이동할 때 18점에 도달하게 되면 악시오라고 외치고 차례를 한 번 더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타일 채우기를 하지 않고 한 번 더 진행한 후에 두 개의 타일을 채우면 됩니다. 게임을 진행하다가 더 이상 타일을 놓을 곳이 없다면 게임은 종료되어집니다. 점수를 비교하여서 자신의 가장 낮은 점수가 다른 플레이어와 비교하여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데요. 만약 가장 낮은 점수가 같다면 그 다음으로 낮은 점수를 비교하여서 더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쉬운 진행 방법으로는 1라운드에는 피라미드를 사용하지 않고 기본 규칙으로 게임을 진행하고 2라운드에는 피라미드를 사용하여서 진행해보세요. 그러면 라운드마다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피라미드를 사용하다가 만약에 게임 중에 피라미드가 부족하게 되면 다른 이미 게임판에 놓여져 있는 피라미드를 옮겨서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피라미드가 놓여있던 곳은 빈칸으로 그대로 놔두면 되겠습니다. 인지니어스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인지니어스는 2005년 멘사셀렉트 게임으로 지정되었었는데요. 악시오는 그 이후 2017년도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인지니어스는 육각형의 모양으로 6가지의 기호가 있고 악시오는 5가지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지니어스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악시오 헥사라는 모바일 게임이 나왔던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악시오가 2017년도 그리고 2019년도에 악시오 로타가 또 출시되었습니다. 악시오 옥타는 팔각형 모양으로 모바일 게임으로 현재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의 요소로 이렇게 다양한 게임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까지 여러분에게 악시오 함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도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인지니어스 게임 방법과 악시오에 있는 요소를 활용한 변형 게임 방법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보드마스터 박쌤이었습니다.